MBTI 유형별 만화 106편 독서 감상법 책을 즐기는 방식. 같은 작품을 읽어도 사람마다 느끼는 것이 다를 수 있다. MBTI 유형별 독서, 책을 즐기는 방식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인티제,
작품의 의도와 작가의 연출을 찾아내려고 함. 잠재적인 상징성을 읽을 수 있는 것을 즐거워할 수 있음. 작품을 분석하며 독서를 즐기는 인티제였다.
인프제,
보이지 않는 개연성과 캐릭터의 감정 라인을 중시함. 종종 문장 하나에 매료되기도 함. 읽는 사람마다 같은 문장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 매력적. 다양한 해석을 공유하며 독서를 즐기는 인프제였다.
엣팁,
감정적인 표현보다 직접적으로 표현되는 사건을 중시함. 이해하기 쉽고 열정을 자극하는 것에 관심이 있음. 현실 세계에 초점을 맞추고 독서를 즐기는 엣팁이었다.
인프피,
내부의 감정이 복잡한 타입으로 마음을 울리는 대사나 문장이 있다면 감명받을 수 있음. 상황에 나를 대입하거나 다른 선택을 상상해보기도 함. 다른 관점을 연결하며 독서를 즐기는 인프피였다.
인팁,
다양한 것을 탐구하는 것을 선호함. 책이 가진 여러가지 표현과 내용은 자신을 풍부하게 해준다고 느낄 수 있음. 관점을 알아가는 수단으로 독서를 즐기는 인팁이었다.
엔프제,
일반적인 문장의 은유적 표현을 좋아함. 감정적으로 와닿는다면 많은 의미를 생각할 수 있음. 동기부여를 받으며 독서를 즐기는 엔프제였다.
엔팁,
자유롭게 자신의 관점에서 스토리를 풀어감. 복잡한 감정의 캐릭터들과의 연결을 색다르게 느낄 수 있음. 다양한 주제를 탐구하며 독서를 즐기는 엔팁이었다.
잇티제,
전체적인 스토리를 기준으로 이해하고 해석함. 자신의 감정과 전혀 다른 상황이나 생략된 연출은 어색하게 느낄 수 있음. 현실적인 기준으로 독서를 즐기는 잇티제였다.
엣티제,
현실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부분과 판타지적 연출을 나눠서 이해함. 책의 세계에 뛰어들고 싶다라는 식의 상상은 거의 하지 않음. 책의 매력을 느끼며 독서를 즐기는 엣티제였다.
이프제,
사실과 허구를 분리하지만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에 매력을 느낄 수 있음. 감정을 전하는 표현 등에 열중하며 자신의 내면을 보완하기도 함. 가치를 높이 평가하며 독서를 즐기는 이프제였다.
FP,
다양한 주제의 작품을 이해하며 즐길 수 있음. 내용에 집중하며 책의 세계를 즐기는 데 몰두함. 현재의 즐거움으로 독서를 즐기는 에프피였다.
FJ,
다른 관점에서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함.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본다면 더 관심을 갖고 몰두할 수 있음. 재밌게 본 책을 추천하며 독서를 즐기는 에프제였다. 이프피. 다양한 형태의 예술에 끌리며 작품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을 좋아함. 내면의 개인적인 감정에 몰두하며 무언가를 느끼게 하는 장면에 끌릴 수 있음. 평화로운 흐름의 독서를 즐기는 이프피였다.
잇팁,
빠른 전개와 열정을 자극하는 내용에 흥미가 있음. 너무 많은 은유나 공감하지 못하는 이야기에는 관심이 떨어질 수 있음. 단기간에 몰두할 수 있는 독서를 즐기는 이팁이었다.
엔프피,
다양한 은유와 표현력이 풍부한 문장을 좋아함. 인상 깊게 본 내용에 연상하여 이것저것 도전해보기도 함. 여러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독서를 즐기는 엔프피였다.
엔티제.
스토리에 더 복잡하고 풍부한 해석을 추가하기도 함. 더 잠재적인 부분의 매력을 느끼며 개인적 성장과 연결할 수 있음. 자신만의 방식으로 독서를 즐기는 NTJ였다. MBTI 유형별 독서 감상법, 책을 즐기는 방식에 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